상주시의회가 제이백십팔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십삼 일간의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 강효구 의원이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제설 대응체계 확립 방안을 촉구했습니다. 박점숙 의원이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인구 감소 대책의 체계적인 방향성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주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상주시의회가 제이백십팔 회 상주시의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십삼 일간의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첫 회기에서 명주의 고장을 알리고 한복 문화 활성화를 위해 의원들이 한복을 입고 등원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 네, 이천이십삼 년 첫 그 상주시의회 회기가 시작되면서 어, 대한민국 한복진흥원이 우리 상주에 있고 명주의 고장인 상주에서 어, 한복을 생활화하기 위해서 우리 의원들이 자발적으로 어, 한복을 입고 등원하게 됐습니다. 상주시의회에서는 한복문화 활성화에 관한 조례를 제정한 바 있고 평상시 생활 한복을 행사장에서 착용하는 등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시회에서는 제일 차 본회의에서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결산 검사위원 선임의 건을 처리했고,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보고를 제육 차 본회의까지 오 회에 걸쳐 전년도 재원 투자 실적과 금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을 예정입니다. 또한 삼월 육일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 안건 심사를 처리하고 칠 일 제칠 차 본회의를 끝으로 십삼 일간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 강효구 의원이 제이백십팔 회 상주시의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제설 대응체계 확립 방안에 대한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도로 상황을 고려한 제설 우선순위 결정 시스템 마련, 제설 작업자의 안전 확보 방안과 다목적 작업 차량 공급, 제설 취약 구간의 전문성 있는 업체와 민간 위탁 운영, 자동 염수 분사 장치와 열선 도로 구축, 그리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실정에 맞는 제설자재 지급 계획 마련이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 박점숙 의원이 제이백십팔 회 상주시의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인구 소멸 위기에 따른 인구 감소 대책의 체계적인 방향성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우량기업 유치에 따른 정주 여건 조성, 생애 주기별 상주형 인구 정책, 거점 지역 개발로 원도심 기능 강화, 그리고 활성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삼백팔 차 경상북도 시군의회 의장협의회 정기월례회가 개최됐습니다. 안건으로는 안경숙 협의회장이 제안한 난방비 안정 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을 심의했습니다. 난방비 안정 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은 난방비 문제는 에너지 전환, 에너지 수요 관리, 에너지 불평등 해결을 모두 포함해 종합적인 차원에서 장기적인 대책을 세워야 하며 효과적인 수요 관리를 위해서는 에너지 소비가 많은 노후 건축물을 녹색 건축물로 전환시켜 에너지 효율과 성능을 올리자는 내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구 상주향우회 이천이십삼 정기총회 및 회장 이취임식에 상주시 의회가 참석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신임 김철대 회장이 취임했으며 장학금과 고향사랑 기부금 전달, 그리고 향우 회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군부대 상주 이전 유치를 희망하는 퍼포먼스가 펼쳐졌습니다. 이상으로 상주시의회 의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